네, 고비현 강사입니다. 아, 이번 곡은 어, 바다의 바다 일 집 어, 뮤직이라는 곡인데 굉장히 신나는 하우스풍이에요. 하우스 디스코풍이라서 어, 계속 방방방 뛰는 그런 들썩들썩하는 그런 느낌으로 어, 춤을 추시는 게 중요하고 어, 리듬을 타기보다는 뭔가 좀 신이 나서 자기의 어떤 필에 이렇게 심취해서 그렇게 하는 동작이 어, 포인트입니다. 아, 차근차근히 설명해 드릴 테니까요. 어, 일 절까지, 어, 이 절은 똑같고 일 절까지만 어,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. 자, 처음에 이 턴하는 것부터 해볼게요. 턴하는 것부터 왼쪽으로 턴하는 거예요. 일, 이, 삼, 사 다음에 오른쪽하고 오른손, 오른발 오른손 일, 이 and three and four. 자, and 박자 이거 일, 이 and three and four. 앞으로 오 하면서 오른발 치면서 육 골반 육, 칠, 팔. 다시 해볼게요. 일, 이 and three and four, five, six and seven, eight. 그 다음에 왼쪽으로, 왼쪽 손이 안으로 들어가요. five, six, seven, eight. 다음에 오른발 다시 앞으로 나가면서 파도 치듯이 일, 이, 삼, 사. 자, 밑으로 슬라이드 스텝이에요. 쭉 끈 다음에 오른손을 치면서 왼쪽으로 이동해요. 일, 이 다음에 바로 이, 오, and six. 이 발이 왼쪽에 왼발이 뒤로 가고 오른발이 두 번 가요. 하나 다음에 다시 한 번 더. two. 이거 잊지 마시고 다시 해볼게요. 시작. one, two, three, and four, five, six, and seven, eight. 그 다음에 도움 닫기로 앉아 때렸다. one and two. 자, 앞에 보면서 three and four. 자, 손이 뒤로 감기면서 오는 거예요. 턴을 하면서 five, six, seven, and eight, and. 그 다음에 이제 하우스 스텝이죠. 하우스 스텝. 오른쪽으로 밀면서 도움 닫게요. one and two. 자, 크로스 잊지 마시고. one and two, three and four, five and stop. 쿵따. 두 박자죠. one and two, three and four, five and six, seven, eight. 그 다음에 다시 한 번 더. two and two 다음에 이번에 바로 오른쪽으로 하는 게 아니라 앞쪽으로. three and four. 쭉 밀면서 five, six, seven, eight. 그 다음에 오른발 차고 one and two. 다시 three and four. 손바닥 같이 발 뒤꿈치 and four. 다시 오른발 five and 접었다가 six. 그 다음에 seven and eight. 마찬가지 이쪽도 뒤꿈치예요. And eight. 크로스 one, two, three, four. 한 번씩 one으로 five, six, seven, eight. 그 다음에 도는 거죠. one, two, three, four, and one, and two. 자, 고개 one, two, three, four, and one, and two. 그 다음에 두 번 three and four. 그 다음에 턴이에요. seven, eight. 이번에 감싸면서 one and two. 그러니까 돌자마자 and, and two, two. 그 다음에 왼쪽으로 웨이브 치면서 five, six, seven, and eight. 두 번 치는 거죠. five, six, seven, and eight. 그 다음에 오른쪽으로 쭉 슬라이드 스텝으로 one, two, three, four. 그 다음에 손으로 five, six, seven, eight. 그 다음에 오른쪽으로 천천히 one 돌리면서 one, two, three, four, and five, six, seven, eight, 쿵, 따. 자, 그 다음에 이제 후렴 부분인데, 아, 여기가 제일 난해하실 거예요. 이 다음 동작 다음에 쿵, 따. 이 다음, 이 동작, 이 동작 다음에 쿵, 쿵, 따. 하나, 둘, 셋, 넷. 하나, 둘, 셋, 넷. 둘, 둘, 셋, 넷. 하나, 둘, 셋, 넷. 하나, 둘, 셋, 넷. 이 동작이 좀 빠르기 때문에 조금 주의하시고, 그 다음, 사비. 이 부분이죠. 뮤직 부분에 나오는 동작인데, 어, 뒤로 빠지면서 원 돌리는 거예요. 처음에 안쪽으로 원, 투, 쓰리, 포. 그 다음에 바깥쪽 파이브, 식스, 세븐, 에잇. 골반이랑 같이 손바닥하고 밀듯이 원, 투, 쓰리, 포, 파이브, and 식스, 세븐, 에잇. 그다음에 다시 왼발이 앞에 있는 발을 뒤로 빼고 오른발 원 and 투. 뒤로 빠지면서 안아요. 쓰리, 포. 자, 그 다음에 파이브 멈추고 벌리고 식스, 세븐, and 에잇. 그 다음에 발을 들면서 투, 투, 쓰리 한 번씩 넘어가죠. 쓰리, 포, 파이브, 식스, 세븐, 에잇. 여기까지입니다. 그리고 뒷부분에 이제 중간에 나오는 하우스 스텝을 이제 해야겠는데, 여기서부터 이제 점점 박자 두면 빨라져요. 그래서 여기서부터 조금 주의사항, 어, 주의 깊게 하시길 바래요. 자, 처음에 차는 거예요. 원 and 투 차는 거죠. 원 and 투 찼던 발을 다시 뒤로 빼요. 쓰리, 포, 파이브, 식스, 세븐 and 에잇. 다시 원 and 투, 쓰리, 포, 파이브, 식스, 세븐 and 에잇. 오케이. 그 다음에 오른발 뒤로 빠지면서 원, 투, 쓰리, 포. 오른손으로 원심력으로 도는 거예요. 앉으면서 파이브, 식스, 세븐, 에잇. 자, 이 하체를 돌리려고 하지 마시고 팔을 쳐서 돌린다고 생각하시면서 팔을 돌리면서 그대로 에잇 돈 다음에, 그 다음 다음에요. 오른쪽으로 차면서 뒷발 원 and 투, 쓰리 and 포, 파이브 and 식스, 세븐, 에잇. 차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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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쿵쿵 따 쿵 따. 그 다음에 오른쪽으로 돌면서 손 뒤로 빼면서 원, 투, 쓰리 and 포.
다시 뒤로 빠지면서 one, two, three, and four. 그러면 돌아요. one, two, three, and four, five, six, seven, eight. 여기까지입니다. 자, 그 뒤에 사비 부분을 조금 어, 신경을 써서 나름대로 어, 하우스 리듬이 확실하게 날 수 있도록 하시는 게 중요하고요. 어, 의상 소품은 말 그대로 뮤직이라서 헤드폰이나 여러 가지 의상을 어, 같이 착용하시고 하셔도 어, 훨씬 더 좋은 분위기가 날 것입니다. 자, 그러면 다음 시간에 저도 어, 다른 작품으로 어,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열심히, 열심히 많이 하세요.